이재명 과소평가된 리더십 재평가. 대선 패배 후 통상적인 정치인의 몰락은 없었습니다. 그는 수박 세력에 맞서 목숨을 건 단식투쟁으로 공천권을 지켜냈고 흩어진 조직을 빠르게 재건하여 민주당의 단일대오를 완성했습니다. 사법 리스크 앞에서 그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체포동의안 가결로 영장 심사에 임했고 법원에서 불구속 결정을 받아냈습니다. 사법부를 상대로 정치적 승리를 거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저평가된 영웅적 순간. 십이월 삼 일 불법 비상계엄 때 신속하게 라이브 방송으로 국민들에게 국회 집결을 호소했습니다. 이 용기 있는 목소리가 국민적 행동을 촉발시키며 세계사에서 유례없는 친위 쿠데타를 막아낸 결정타였습니다. 그의 리더십이 민주주의를 지킨 순간입니다. 대통령 취임 후 시장은 빠른 속도로 신뢰를 회복했습니다. 추락하던 경제 성장률을 반등시켰고 코스피는 사상 최초 사천을 돌파하며 역대급 수치를 이끌어냈습니다. 실무형 스타일을 바탕으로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도 국익을 지켜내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당내 붕괴 위기부터 국가적 재난까지 이재명은 위기 때 가장 빛나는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행보는 과대평가일까요? 아니면 시대를 이끈 리더의 증명일까요? 만약 십이월 삼 일 이재명이 없었다면 과연 계엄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